아, 우리 아파트 민원 중에 좀 많이 있는 게 어, 복도 센서 등이 빨리 반응을 안 해서 늦게 켜진다, 그런 민원이 좀 있습니다. 어, 저도 좀 많이 느꼈던 건데 어, 기존에는 열감지 센서입니다. 아, 삼십사 도 이상 사람 체온 정도를 감지해서 어, 이게 불이 들어왔습니다. 그럼 뭐 여름 같은 데는 굉장히 폭염이 있거나 그러면 또 열대야가 심하면 감지를 잘 못했습니다. 그리고 또 이게 감지 범위가 일에서 이 미터이기 때문에 그것이 아니더라도 어, 감지가 좀 빨리 안 되는 편입니다. 근데 이번에 어, 새로 나온 게 지금 이 제품밖에 없는 것 같은데 도플러 센서등 또는 microwave 센서등인데 이거는 고주파 파장으로 감지를 합니다. 고주파 파장으로 감지해서 어, 범위는 이에서 육 미터, 어, 이에서 사라고도 하는데 이에서 육 미터, 하여간 사 미터 전후에서도 음, 감지가 되는 어, 센서등입니다. 어, 몇 개 달아봤는데 뭐 이 열감지 센서하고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감지 범위가 넓습니다. 물론 세대에다가 했을 경우에는 조금 너무 감지가 잘 돼서 좀 불편하겠지만 저희 아파트 복도나 또는 분리수거장, 음식물 처리장, 또 지하 저수조 같은 그런 데는 어, 상당히, 그리고 이제 에, 이것은 열감지기 때문에 한번 감지했다가 한 십오, 이십 초가 지나면 꺼졌다가 뭐 손을 흔들거나 다시 감지를 시켜야 되는데 이거는 고주파 파장으로 도플러 센서등, microwave 센서 고주파 파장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어, 작업을 하거나 할 때 그 직부등처럼 어, 쉽게 꺼지지가 않습니다. 예, 그 장점이 있고 해보니까 상당히 유용합니다. 한번 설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. 어, 지금 microwave 센서 등을 설치를 했습니다. 이제 한번 감지, 예전에는 지금, 지금 microwave 센서 등 한 일 미터 정도인데 이 정도에서 어, 불이 들어왔는데 어, 한번 어느 정도 민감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음, 한 이십 초 지나면 꺼지니까 한 일 미터 앞에서나 작동했었는데 한 이십 초 정도 지나야 됩니다.
그러니까 시간이 좋잖아, 이십 초도.
예. 예, 예. 그래야 그 정도 켜져야.
어, 이제 꺼졌네.
예, 이제 어느 정도에서 감지하는가.
아이고, 너무, 예.
예, 바로 지금 뭐 <laughs> 이게 거리가 뭐 사, 오 미터?
사 미터? 예.
그래서 바로 이게 장애물이 있어도 이게 장애물도 그 고주파가 장애물도 약간 통과가 되기 때문에 바로 작동을 합니다. 그 전에는 이, 이 정도 바로 밑에 와서 했어야 했는데, 어, 하여간, 어, 굉장히 감도가 좋습니다. 다시 한번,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다시 한번. 지금 이렇게 장애물도 있고 지금 센서 등이 잘 안 보이는데 지금 주간으로 해서 지금 불이 들어와 있는 상태고, 원래 한 일 미터 정도에서 작동을 했는데 이제 꺼졌으니까 한번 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. 어, 바로 작동됩니다. 한 발짝 뛰니까, 예, 굉장히 빨리, 예, 이게 빨리 작동이 안 된다고 어두운데 민원이 많이 들어왔었는데, 예, 도플러 센서 등으로 차차 바꿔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지금, 음, 방금 설치한 거하고 다른 건데 제가 이거 도플러 센서 등을 몇 개 설치를 해봤는데 이제 요거는 일반 열감지 센서입니다. 지금 이렇게 와도 지금 안 켜집니다. 안 켜졌다. 이렇게 바로 밑에 한 일 미터나 와야 켜지는데, 어, 도플러 센서 등으로 바꾸면 한 이 계단을 밟기 전에 켜집니다. 이렇게. 지금 이거는 열감지 센서라 그러는데, 어, 계단을 밟기 전에 한 사, 오 미터, 음, 이 정도만 와도 켜집니다. 근데 기존의 센서 등은 안 켜지는데, 예, 안 켜지는데, 어, 도플러 센서 등을 설치해 보니까, 어, 이 정도 계단 오르기 전에 켜집니다. 요거는 이제 일 미터 앞까지 가야, 가야 이렇게 켜지는데, 예, 일 미터도 아니에요. 일 미터도 아닌 정도. 하여간 도플러 센서 등으로 자주 교체해야 될 것 같습니다. 틈틈이.